이제부터 링크 ON! 안녕하세요. 똑똑 위클리 MC 조우종입니다. 제가 한 방송을 보다가 들은 강호동 선배의 명언이 있는데요. 보통 인생엔 성공과 실패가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공모전에 떨어지는 것도 취직이 안 되는 것도 실패가 아니고 인생에는 오직 성공과 과정만 있을 뿐이다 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채널 링크 3.0 구독자 여러분들도 무언가 잘 못했다 라면서 실패했다 이렇게 자책하지 마시고 성공을 위한 과정이었다고 생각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괜찮겠죠? 자, 그럼 오늘의 위클리 이슈 시작합니다. 링크 3.0 사업단의 뜨거운 이슈를 전달해드리는 위클리 이슈입니다. 각 대학의 링크 3.0 사업단들이 국내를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먼저 고려대학교 건축사회환경공학부 학생들은 현대건설과 현대엔지니어링 싱가포르 현장을 직접 방문하고 현지 실무진과의 산학연 협력 기술 교류회를 가졌는데요. 학생들은 실제로 탄소 중립 대응 기술과 4차 산업 신기술 적용 등을 추진하는 현장을 직접 확인하며 현지 실무진들과 기술 및 정보 교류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국내 탄소 중립 설계 방향에 대한 연구의 실제 적용 가능성과 정책적인 부분에 대한 피드백도 이뤄져 학생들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하네요. 우송정보대학은 2015년부터 시작된 글로벌 취업 프로젝트가 탄력을 받아 올해도 학생들의 해외 취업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글로벌 제과 제빵학과입니다. 우송정보대학은 3주에서 4주에 해당하는 기간 동안 한 과목을 연속으로 진행하는 집중식 교육과 산업체가 요구하는 부분에 대해 모듈을 만들어 운영하는 모듈식 비교과 프로그램, 거기다 외국인 교수님의 영어 회화 수업까지 더해져 해외 취업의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고려대학교의 싱가포르 현지 교류회 참석 소식과 우송정보대학의 해외 취업 비결까지 잠시 후 위클리 게스트 코너에서 자세하게 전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똑똑 위클리 13화에 출연했던 경남대학교 정은희 본부장님이 일본 야마구치 현립대학과 업무 협약을 체결할 예정이라고 하셨던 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지난 2월 1일 경남대학교가 야마구치 현립대학을 방문해 산학연 협력 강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성공적으로 체결했습니다. 특히나 양 대학의 교육연구사업 개발, 교원, 학생 교류 등을 약속하는 자리에서 큰 주목을 받은 것은 경남대학교만의 시그니처 일머리 교육 특성화 과정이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기업이 가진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며 팀워크, 의사소통, 창의적 사고를 두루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일머리 교육 특성화 과정, 또한 히로시마 슈도대학에 방문해 해당 과정을 소개하고 대학 간 공유 협업 방안에 대해 협의하는 시간도 가졌다고 하는데요. 경남대학교의 브랜드 일머리 교육 특성화 과정이 일본에서 국위선양할 날이 머지않은 것 같죠? 국내에서도 학생들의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반짝반짝 빛나며 비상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부산권 5개 전문대학 공유협업 프로그램 Seed UP In 부산에서는 동의과학대학교의 화이트버드 팀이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누렸습니다. 부산 전문대학의 사업성 높은 capstone 디자인 아이템을 선발해 신속한 사업화를 지원하는 지역 맞춤형 사업화 지원 프로젝트 Seed UP In 부산. 이들이 고안한 아이템이 무엇인지 화이트버드 팀께 직접 들어볼까요?
저희는 화이트버드 팀이고 저희는 동의과학대학교를 대표해가지고 시드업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팀입니다. 저희 제품은 파닉스 기와 잉크 펜이고 저희는 어떤 종이에 적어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증발이 되는 잉크를 처음에 만들었는데 아이들이 교육하는데 더 재밌게 쓸 수 있게 하는 걸 목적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점은 이게 사업 관련된 프로젝트다 보니까 제품의 타겟층을 고려하는 걸 가장 우선시 생각했습니다.
네, 저희 딸 아윤이도 7살인데 그림 그리는 게 취미라 이런 아이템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트버드 팀은 150만 원의 시상금과 함께 크라우드 펀딩 지원 및 공유 오피스 이용권을 제공받게 되는데요. 동의과학대학교 링크 3.0 사업단은 지역사회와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Seed UP In 부산 프로젝트를 꾸준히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암공과대학교는 링크 3.0 IT공학부 ICC 공유협업 산학협력 기술 세미나를 성공적으로 마쳤는데요. 아비만 엔지니어링, 태화기업 등과 함께 AI, smart factory 발전 관련 특강을 진행했을 뿐만 아니라 대학과 업체별 강점 분야 연계 인력 양성, 기술 개발, 기술 사업화 등에 대해 공유, 협업 방안을 논의하여 기업 협업센터 운영 관련 기반을 마련하는 데 큰 발판이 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한의대학교는 2022년도 대구한의대학교 링크 3.0 사업 산학연 협력 성과 확산 포럼을 개최했는데요. 약 150여 명이 참석한 이번 포럼에서는 대학 특성화 분야인 헬스케어, 뷰티케어, 리빙케어의 신가치 창출을 위한 산학연 협력 체계를 구축했고, 또한 링크 3.0 사업 1차년도의 우수 연구, 산학협력 실적, capstone 디자인 작품, 창업 성과 등이 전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 기업들에게 산학 공동기술 개발 과제, 올셋 지원 사업 등이 주목을 받아 2차년도에는 가족 기업들과의 연결고리를 통한 다양한 기업들과의 협업도 기대해 볼 수 있게 됐는데요. 대구한의대학교의 링크 3.0 사업단의 2차년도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상 위클리 이슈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위클리 게스트 코너는 고려대학교 장아름 연구원님 그리고 우송정보대학의 서상욱 교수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간단하게 본인 소개와 함께 채널 링크 3.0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장아름 연구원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건축사회환경공학과 빌딩 포렌식 연구실에서 박사과정으로 재학 중인 장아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송정보대학 제과제빵학부 글로벌 제과제빵 전공을 맡고 있는 서상욱 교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지금 똑똑 위클리의 건축 그리고 제빵 관련해서 이런 전문가들께서 출연해 주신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장아름 연구원님은 빌딩 포렌식, 포렌식은 막 우리가 뭐 수사할 때 하는 그 포렌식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빌딩 포렌식은 어떤 건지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런 빌딩 포렌식은 이제 4차 산업 신기술을 이용해서 건물의 상태를 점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 휴대폰 포렌식 하는 것처럼 건물도 샅샅이 포렌식을 해서 어떤 상태인지를 보는, 아, 그런 거고, 정말 우리 실생활에 꼭 필요한 부분이고, 그렇다면 서상우 교수님, 저희가 빵이 없이는 또 못 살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글로벌 제과 제빵 전공 어떤 걸 배우게 되나요?
네, 글로벌 제과제빵 전공은 이제 빵과 제과를 배우게 되는데 전 세계 조리 제과제빵 학교에서 운영하는 블럭 시스템을 저희가 도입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보통 일반 제과제빵 학교에서는 한 과목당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을 해서 이제 학기를 마치게 되는데요.
네.
저희는 그 한 과목을 3주로 압축을 해서 집중식으로 이제 교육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학생들이 연계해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제과제빵 기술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 예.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빵은 되게 친숙하고 그래서 많이 본 분 같아요. <laughs> 괜히 기분 탓이겠죠?
네. 네, 제가 빵처럼 생겨서.
아니, 그게 아니라 왠지 진짜 빵하고 되게 잘 어울리, 이게 칭찬입니다.
예.
예, 빵 하면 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서 교수님이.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호빵맨이라고 많이 들어요.
<laughs> 빵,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예, 귀여우시다는 얘기고, 요즘에 K 빵지 순례를 다니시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의 빵 기술 또 맛이 과거에 비하면 정말 향상된 것 같은데, 말 나온 김에 우리 서 교수님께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아까 위클리 이슈에서도 제과제빵 학부 학생들이 해외 취업에 성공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언제부터 이렇게 글로벌 취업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 건가요?
네, 우송정보대학에서는 이제 2015년부터 글로벌 제과제빵 학과를 이제 개설하게 되면서부터 학생들을 이제 해외 취업 프로젝트를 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이제 미국, 호주, 중국, 스페인, 독일 뭐 이런 나라들을 이제 주로 현장 실습을 통해서 이제 애들이 이제 경험을 쌓고 그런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정말 진짜로 전 세계로 가는 글로벌 프로젝트가 많네요. 그러면은 그 모듈식 비교과 프로그램 그리고 해외 현장 실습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거치고 나면 학생들의 제과제빵 실력이 정말 단숨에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은데.
네. 학생들이 일단 국내에서도 물론 잘 배우고 이제 실력을 키울 수는 있지만 해외는 주식이 빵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현지에서 느끼는 경험을 익힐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해외 취업을 만약에 하면 해외에 있는 뭐 어떤 호텔이나 뭐 제과에 가면 언어가 제일 큰 난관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부분도 혹시 교육을 하고 계신가요?
네, 물론입니다. 저희가 2015년부터 이제 학과가 창설됐을 때 그 부분을 가장 집중적으로 고민을 많이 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 글로벌 제과제빵 학과에서는 이제 모든 수업을 외국인 교수 위주로 수업을 하고 한국인 교수님들은 이제 그 학생들을 이제 뭐 상담을 한다든지 이렇게 나아갈 방향을 인도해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들을 이제 가르치고 있고.
아. 너무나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어까지 교육을 받을 수 있고 또 국내 취업도 요즘 그렇게 어려운데 꿈의 해외 취업을 한다. 아, 그러면 해외 취업에 성공한 학생들도 있죠.
네, 맞습니다.
그 학생들 반응이 어떻습니까?
학생들 반응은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이제 학생들 따라서는 이제 물론 향수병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이제 귀국하는 학생도 있고 적응을 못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뭐 대부분 다 적응을 하고 그리고 매년 평균적으로 한 15명 정도를 저희가 내보냈습니다.
예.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 학생들끼리 또 이제 모여 있다 보니까 서로 의지도 되고 또 고민도 나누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잘 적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예. 그러면 진짜 학생들이 어쨌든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우송정보대학 제과제빵학부를 통하면 K-팝이 아니라 K-빵 정말 붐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지금 모신 두 대학의 사실 공통점이 글로벌한 활약을 펼쳐나가고 있다는 건데 그럼 장아름 연구원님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고려대학교 건축사회환경공학부에서 녹지 면적을 의무적으로 확보를 해서 국가 차원에서 온실가스 배출량 그 넷 제로라고 있지 않습니까? 넷 제로 정책을 실행하는 싱가포르 현장을 방문하고 또 기술 교류도 하는 기술 교류회가 진행됐다고 하던데 그건 어떻게 성사돼서 진행이 된 건가요?
아, 네. 저희는 이제 현대건설이랑 현대엔지니어링 회사에는 저희 교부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실제로 국내에서도 이제 기술 교류나 현장 견학, 뭐 스터디 같은 것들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이번에 싱가포르에 이제 현장 이제 방문하는 계획을 하게 되면서 이제 두 회사의 컨택을 진행을 했는데 흔쾌히 저희한테 이제 현장 방문이랑 기술 교류 기회를 주셔가지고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네. 뭐 사실 우리나라의 건축 건설 기술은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학생들이 싱가포르에서 어떤 건축 현장을 보고 온 건가요?
싱가포르의 전력공사 변전소 라브라도 현장이랑 싱가포르에 이제 위치할 현대자동차 글로벌 스마트 팩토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예.
현대엔지니어링 현장의 경우 이제 건설 신기술에서 주목받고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인 스마트 팩토리 기술을 적용한 현장입니다.
예.
네, 4차 산업 기술을 이제 융합한 지능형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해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건설하고 수주하고 착공하고 시공하는 현장을 직접 방문한다는 거 정말 생각만 해도 설레는 순간이 아닐 수 없을 것 같은데 학생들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그 학생들의 반응을 제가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함께 보시죠.
저희가 이제 그동안 수업이나 논문으로만 공부하던 그런 기술들이 실제 현장에 적용되는 모습을 보니까 저희가 그런 기술들에 대한 이해도가 한층 높아졌고요. 그리고 현장 견학을 통해서 아, 이런 기술들이 현장에 적용되는 게 쉽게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은 고민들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학교 역학 수업을 통해 배운 내용들이 실제 현장에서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모습을 보고 한층 전공 지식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기술 교류회 간 현장 엔지니어분들이 학부 지식의 필요성, 설계 기준 준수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를 하신 기억이 있는데 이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네, 정말 학생들의 설렘이 저한테까지 여기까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많은 공부가 됐을 것 같은데, 그리고 기술교류 세미나에서 그 빌딩 포렌식 연구실에서 진행 중인 탄소 중립 대응 연구에 대한 피드백도 많이 받으셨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현장에 가가지고 기술 교류를 하면서 저희 연구가 실제로 적용되고 있는 것도 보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교류를 한 내용을 바탕으로 국내로 돌아와가지고 연구원들이랑 교수님들이랑 같이 교내에서 세미나를 진행을 했고, 앞으로 저희 연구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을 해야 될지, 어떻게 보완을 해야 될지에 대한 얘기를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어땠습니까? 싱가포르 현장 방문을 통해서 사실 그 방문도 방문이지만 더 큰 어떤 목표나 계획이 생겼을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책으로는 배울 수 없고 이제 학교에선 배울 수 없는 것들을 저희가 해외에서 경험을 하고 배웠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국내외로 다양한 현장들을 방문할 기회가 있는 큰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상욱 교수님도 앞으로의 제과제빵 우리나라 발전 뭐 연계해서 어떤 목표나 계획이 있으신가요?
제 목표는 물론 이제 산업체에서는 지금 자동화 시스템으로 해서 제과 업계가 발전하고 있지만 뭐 로봇을 이용한다던가 전산을 사용해서 뭐 좀 더 나은 제과 제빵을 만드는 거를 좀 목표로 삼고 있고요.
네.
이러한 것들이 뭐 산업체나 학생들 모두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서로 윈윈 될 수 있는 그런 데 제가 좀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예. 저희 똑똑 위클리도 고려대학교 그리고 우송정보대학의 글로벌한 도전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아름 연구원님 그리고 서상욱 교수님 오늘 저희 똑똑 위클리 게스트 코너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똑똑 위클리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대학, 기업체, 산업체에 더 도움이 되는 생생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링크해요.